안녕하세요 여러분, 곳마입니다. 오늘 할 건 또 클래시 로얄인데요. 음, 전 주로 프린스를 자주 쓰니까. 아, 이거 제발 제발 제발. 올인통. 조금 그렇네. 호구야 잘가. 베이비 드론, 베이비 드론 어디 있어? 베, 이, 비, 야? 아, 여기 있네. 내가 못 봤어. 베이비 드론 보고. <clears throat> 프린스로 와서 사렙을 만들어야 돼. 내가 아렌나 팔 때 프린스는 사렙이었어. 근데 그 계정이 사라졌지? 난 그때 얼마나 화났어. 지웠어. 클래시를 못해서. 계정이 사라져서. 흠! 시작하죠. 가자. 아, 호그라이더를 뺐는데 어떻게 될까? 굴리. 와, 잠깐만, 저거 두 개? 아이고. 잘했다. 와, 쟤 그거 있네? 복사하는 거 있잖아, 복사. 어, 저거. 좀 짜증나. 걸. 어. 마법사랑 그런 거 나올지도 모르니까. 그렇지. 죽어라. 그렇지. 화상. 어떡하지?
된다. 진? 아! 진짜. 안 돼. 아야, 아야. 하나 터지겠다! 아, 또 이거야. 어. 설마, 아, 설마, 설마. 뭐? 절대로 깨지지 않는다. 해. 그거냐? 어림없지. 나에게 쇼트점이 있다고. 여기 쇼트. 야! 내가 그때 아레나사에서 프린스가 없어서 이게 많이 들어와가지고 나는 이걸 계속 썼단 말이야. 이제 나도 이걸 쓸 수 있어. 다 죽었어. 죽어라. 죽어라. 뿡. 잘못 썼죠? 아니, 너무 쉽네. 어, 또 그러네? 멍충. 막, 같아. 따볼. 우와! 와, 와, 와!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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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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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라. 자이언트 정도. 이거 제가 다음 컨텐츠 때 상자깡을 할게요. 상자깡. 전설을 안 나오겠지만 상자깡 한번 해보겠습니다. 상자깡. 좋아. 어, 빨리 열고 싶다. 여기에서 프리, 프린스 열다섯 장 내버려요. 어, 자주 쓰는 게 진짜 프린스입니다. 현재 자주 쓰는 카드. <clears throat> 프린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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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똑같이, 똑같이, 똑같이. 그러면, 막, 닉 좀 쓸만한데? 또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음.
아, 아, 어우. 목이 좀 똑같이. 이것 좀 곤란한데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어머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근데 저거 어떻게 해? 마냐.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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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 와! 와! 그렇지, 박수. 환호의 박수를 들렸죠. 잘 가고요. 나에게. 와! 안 돼! 광고에서. 안 돼! 깨졌어. 하지만 나에게도. 뺨, 잘 가시게, 이 양반. 아마운 풀다 풀려. 따라라라. 감전! 근데 약하죠, 감전이? 오십 도. 에이. 안 돼! 안 돼! 이런. 아야야. 해. 지금. 무승부 나겠는걸.
그렇지! 아, 망했다. 아, 진짜 센데. 부서지 칼? 각이냐? 그치? 야, 개같은 경우를 봤냐? 따. 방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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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어. 무조건 안 먹어다네. 야! 와! 아, 아. 살았다. 따보! <laughs> 좋아, 이 상자. 그러면 저가 한번 아주 웃긴 걸로 만들고 시청자 여러분에게 보여주죠. 어, 이제 무조건 프린스만 살아나서 해골 물리치고 그 다음에 띠용 소리 나게 가는 거지. 어, 빰빠라빰. 네. 이걸, 이걸 이기면 맞아. 아, 아, 저 갈라줘야 돼. 걸렸다. 어디? 분노! 그치? 사실 내 목적은 지려고 있다. <laughs> 상자깡은 아니고. 그럼 오늘 방송 아, 아, 여기까지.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만, 댓글도 하나씩 달아줬으면 고마, 고마, 고맙습니다. 안녕.